안녕하세요, 박두영입니다. 현재 라이드 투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화면에 보여지는 이 부드러운 이 경계선 같은 게 굉장히 샤프하면서 뚜렷합니다. 이건 실질적으로 봐야지, 아, 이 육십 헤르츠와 백육십 헤르츠, 백육십오 헤르츠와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구나, 그걸 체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Make a wish on whispered star. Road and faster car.
한번 플레이 해보죠.
Down the way. See if it comes true.
와우.
House on distant streets. Dream of nights in softer sheets.
와, 화면도 삼십이 인치라서 굉장히 커요.
Away. So now you're tired.
화면의 스케일이나 뭐 이런 규모가 굉장히 커 보입니다.
So leave it to the tide and that next light.
지금 이런 이제 뭐 계기판, 그리고 백미러 뭐 이런 게 굉장히 뚜렷하게 보여요.
Weather's right. Come sailing home, let the dark subside. Just leave it to one side, I'm on your side.
와, 이거 진짜 리얼하다. 이거 진짜 이 영상에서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면 굉장히 리얼해요, 게임 자체가.
Weather's right. Come sailing home again.
상당히 샤프한 화면과 그리고 선명한 화면을 보여주고 있죠. 이 네이키드 바이크, 바이크 중에서도 어, 약간 좀 그 클래식 바이크 종류라서 어, 스타트가 약간 가속력이 좀 떨어지는 게 특징이죠.
Walk and see and what down the way to keep the gray from blue.
어, 이제 차체 무게가 굉장히 많이 나가는 느낌. 야, 묵직하다.
In a house on distant streets, someone dreams a distant beach. Down the waits.
야, 최고 속도도 별로 안 나오네.
So now you're tired, so leave it to the tide and that next light.
최고 오 단까지 있는데, 어, 최고 속도가 백사십 정도 나오네요.
Sailing home,
그러니까는 이제 그 카페레이서 뭐 이런 걸로 튜닝을 하죠. 이런 바이크들로.
just leave it to one your side.
어, 이게 지금 사백 씨씨인가 오백 씨씨 정도고.
When weather's right, you say it's swept out.
오케이. 아, 게임은 정말 할맛 난다, 진짜. 그런 느낌. 아, 역시 이십칠 인치보다 굉장히 과감한 크기와 그리고 샤프한 화면을 지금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 점 오 케이 화면이라서 더욱더 선명한 그런 느낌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십칠 인치에서 맛봤던 그런 느낌이 아닌, 어, 뭔가 좀 더 이제, 이제 이 삼십이 인치에 이 점 오 케이잖아요. 이오육공 일사삼, 일사사공 피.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구성도가 굉장히 샤프하게 나타나는 그런 화면을 볼 수가 있어요. 타이트하면서도 뭔가 좀 그 빠릿한 게 타이트하면서도 뚜렷하다. 어, 컬러감도 굉장히 내추럴해요. 실질적으로 보면은.
You're tired, so leave it to the tide and that next light. When weather's right, come sailing home, let the dark subside.